사랑을 전하는 브랜드실의 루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바늘의 기초인 2코 단춧구멍 만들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2코 고무뜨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2코 고무뜨기에서 2코 단추구멍이 있는 기호까지 이렇게 설정을 하신 다음에 편물을 계속 떠주시다가 이제 안뜨기 할 차례에서 코막음 2코를 해주시는데요. 안뜨기에서 코막음을 하기 위해 안뜨기 2코를 떠주세요. 그런 다음에 안뜨기에서 코막음을 한 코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 이제 겉뜨기 할 차례이기 때문에 실을 뒤로 넘겨서 겉뜨기 한 코. 하지만 여기서 한 코가 더 줄어들어야 되기 때문에 겉뜨기에서의 코막음은 여기서 뒤에서 두 번째 코에서 코를 막는 것이 아닌 맨 마지막 코에서 그 안쪽 코 한 코를 이렇게 코 막음을 해주세요. 이게 겉뜨기에서 코막음을 하는 방법인데요. 그런 다음에 코막음한 바늘 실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옮겨서 걸어주세요. 이러면 여기 두 코의 안뜨기가 코 막음이 되어서 있고요. 이제 마무리로 다시 겉뜨기 한 코, 안뜨기 두 코 이런 식으로 단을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을 마무리했는데요. 보시면 아시는 것 같이 여기 안뜨기에서 두 코가 코 막음이 되었고요. 이제 다음 단을 떠보겠습니다. 다음 단을 떠서 여기 겉뜨기 두 코가 비어 있는데요. 여기까지 지금 겉뜨기 두 코, 안뜨기 두 코 이런 식으로 두 코 고무뜨기를 단추구멍이 있는 데까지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코막음이 된 단추구멍의 위치까지 편물을 떴는데요. 이제 가마코를 이용해서 코를 다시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뜨기였기 때문에 실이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 실을 겉뜨기 가마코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실을 바늘의 뒤로 놓으시고 검지로 손을 이렇게 실을 위치하게 하시고 왼쪽 손가락으로 아래에 있는 실을 잡아당기다시피 이렇게 해서 왼쪽 손가락으로 바늘을 옮겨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오른쪽 바늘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한 코가 만들어졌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한 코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 이제 다시 안뜨기 뜰 차례이기 때문에 실을 앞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 두 코를 뜨시고 단을 마무리하셔서 다음 단까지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단을 돌아서 가마코 두 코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겉뜨기 두 코를 떠줬기 때문에 안뜨기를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겉뜨기로 해서 단을 마무리하면 두 코 단추구멍이 완성됩니다. 단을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코 단춧구멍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안뜨기 두 코가 이렇게 비어져서 단추구멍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으로 두 코 단춧구멍 만들기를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